여보세요? 6121 차주님이시죠? 네, 여기 주위에 페인트 작업을 한 건지 지금 차가 엉망이거든요. 네, 저희 차도 그렇고 한번 내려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내 차가 알고 싶다 이남생입니다. 네, 좀 전에 동네 아주머니 전화 받고 제가 이렇게 차에 내려와 봤는데요. 정말 아주머니 말씀처럼 무슨 페인트 테러 당한 것처럼 차가 지금 겉면이 지금 엉망진창입니다. 뭔가 갈색에 이렇게 까만 점들이 딱딱딱딱 붙어 있고요. 지금 이게 만져도 오돌도돌 하면서 이게 떨어지지도 않고 뭔가 까닥까닥 말라 있거든요. 근데 이게 보시면 제 차만 그런 건 아니고 요 주위 차들이 전부 다 지금 요런 상황이에요. 사실 이거는 페인트 테러는 아니고요. 범인은 바로 요 나무인데요. 네, 봄철이나 가을철에 이렇게 나무 밑에 차를 대게 되면 나무 진액이라고 하죠. 네, 요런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오늘은 제가 요 나무진액 지우는 세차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제가 딱 오늘 또 기름을 넣어야 돼요. 그래서 주유하면서 자동세차 먼저 한번 돌려볼까 하는데요. 일단 저희 동네에서 제일 최근에 생기고 수압 센 곳으로 가서 이 진액이 지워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일단 기름부터 먼저 넣겠습니다.
영수증 투입하신 신용카드를 뽑아주세요.
무시래 많이 나오노? 자, 이제 자동세차 들어갑니다. 폭포수 고압 프리미엄 버블, 뭔가 기대가 되는데요. 깜짝이야. 역시 최신 자동세차 기기라서 그런지 물줄기가 엄청납니다. 만일에 진액이 이렇게 싹 다 씻겨 내려간다면 영상은 여기서 <laughs> 끝이 나겠지만 저는 좀 편해질 것 같네요. 자, 진액이 얼마나 지워졌나 한번 볼게요. 하나도 안 지워졌습니다. 물살이 세고 해서 조금 기대를 했는데 와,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지워질 수가 있지. 5,000원 버렸네요. 자동세차는 안 지워집니다. 네, 다음은 손세차 한번 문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차 처음 샀을 때는 새 차고 그 차를 아끼는 마음이 컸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나무진액 막 묻었을 때 손세차를 했었거든요. 벌써 좀 몇 년이 흘렀기 때문에 일단 전화를 해서 가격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세차입니다.
네, 그 차에 나무 진액들이 좀 이렇게 많이 묻어가지고 손세차 좀 비용 좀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네, 그거는 15만 원 되겠네.
가격이 좀 올랐네요.
약품 써야 되고, 저희는 실내 세차도 포함입니다.
아, 네. 잘 알겠습니다. 지금 가격은 한 15만원 정도 하고요. 이게 실내까지 해서 이제 15만원이긴 한데 예전에 제가 할 때랑은 가격이 좀 많이 오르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손세차는 하면은 당연히 뭐 거의 다 깨끗하게 지워지긴 하겠지만 제가 손세차를 했을 때 경험을 말씀드리면 완전히 그렇게 깨끗하게 지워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손세차를 하고 다시 나무 밑에 주차를 했더니 그게 하루를 안 가고 이게 다시 싹 덮여버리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손세차를 하고 나면 꼭 건물 안으로 차를 넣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안 하면 생돈을 바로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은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사실 제일 좋은 거는 비가 와서 차가 빗물에 충분히 불었을 때 요거를 한번 건드려 보시면 정말 쉽게 잘 지워지거든요. 마침 비가 와가지고 지금 차가 촉촉한 상태입니다. 요럴 때 이렇게 물티슈 가지고도 힘 안 들이고 쓱쓱 이렇게 밀어도 지금 진액이 닦이는 게 보이시죠? 사실 돈 안 들이고 힘 안 들이고 이 방법이 제일 좋긴 합니다. 하지만 비 같은 경우는 뭐 저희가 원한다고 이렇게 바로 내릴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비슷한 방법으로 한번 세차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마트에 가서 기본적인 세차용품들을 사서 제가 한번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트의 자동차 용품 코너로 왔고요. 지금 보시면 3분 세차, 강력 세정제, 뭐 버그 클리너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것도 효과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대용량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카샴푸 요거 이용해서 한번 세차해 볼 거고요. 카샴푸랑 함께 쓸 스펀지도 하나 구입을 할 거고요. 그리고 물기 제거할 타올을 살 건데 이거는 뭐 집에 안 쓰는 수건 있으면 뭐 그런 거 쓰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세차 중간 당 떨어질 때 먹을 초콜릿하고 끝나고 허기진 배를 채울 컵라면까지 쇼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 죄송합니다. 세차는 제가 할 겁니다. 우선은 차에 물을 충분히 뿌려 주셔야 됩니다. 쏴! 간만에 움직이니 당이 떨어져서 중간중간 초콜릿도 챙겨 먹어야 합니다. 뿌리고 뿌리고 먹고 뿌리고 또 뿌리고 또 먹고 이렇게 한 20분 이상 반복을 하셨다면 이번에는 카샴푸를 이용할 차례인데요. 받아놓은 물에다가 카샴푸를 일정 비율 부어주시고 쭉쭉 부어줍니다.
스펀지 가지고 조물조물 하시면 거품이 금방 풍성하게 생깁니다. 거품이 묻은 스펀지를 차 표면에 문질러 주시는데요. 나무 진액이 물에 충분히 불었다면 큰 힘 안 들여도 이렇게 살살살 지워집니다. 주의하실 점은 거품 세차할 때는 장갑을 꼭 끼십시오. 나무 진액이 많이 지워진 게 보이시죠? 이제 물로 다시 이제 거품을 헹구는데요. 아까 장갑을 끼라고 했던 게 손이 점점 간지럽고 따갑기도 하고 지금 손 상태가 영 안 좋습니다. 피부에 좋지 않은 것 같으니까 장갑을 꼭 끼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 대용량 타올 아까 샀던 걸로 물기를 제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라. 깨끗하게 나무 진액이 다 제거된 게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네요.
네, 이렇게 차량의 나무 진액을 한번 제거를 해봤습니다. 네, 정리를 한번 해드리자면 차량에 이렇게 묻은 나무 진액 같은 경우에는 자동 세차로는 전혀 제거가 되진 않았고요. 만일에 돈을 좀 들여서 손세차를 맡기신 분들은 깨끗이 제거가 되었다면 당분간은 이렇게 야외 나무 밑에 주차하시는 거는 절대 금하고요. 예, 꼭 실내에 주차를 하셔야지 다시 그렇게 나무 진액들이 떨어지는 재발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같이 한번 셀프로 하시는 분들은 제일 중요한 게 좀 나무 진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물에 충분히 불어야지 쉽게 닦인다는 거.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비가 온 직후에 좀 충분히 불었을 때 이렇게 뭐 걸레 같은 거라도 살살살살 밀면 금방 밀리거든요. 아니면 저같이 이렇게 물을 좀 충분히 뿌려놓고 카샴푸라든지 이런 걸 이용해서 좀 닦으시면 크게 뭐 힘 안 들이고도 이게 나무 진액들이 지워지니까 그거 좀 참고하셔서 오늘은 한번 저같이 야외 주차하시는 분들 깨끗하게 그 차량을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차가 알고 싶다에서는 카센터에서 자동차 정비를 받으시면서 호구가 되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나 평소 내 차 관리나 정비 시 궁금한 점이 있으셨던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